브라질의 룰라 전 대통령은 정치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가난하고 소외당한 사람들과 대화해야 한다는 것이죠. 나 오신환은 정치꾼이 아니라 지역의 일꾼으로, 그리고 소외당한 사람들의 대변자로 이제부터 다시 달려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을, 서울의 관악을 지역의 국회의원 오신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은 어, 대학을 다닐 때 연극을 했습니다. 아, 물론 아마추어 연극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알게 되고 또한 어, 우리 사람을 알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저는 어, 무엇일까 이런 고민들을 했습니다. 아, 연극 속에서 내가 만들었던 연극, 내가 행위했던 연극들이 어, 우리 관객들의 삶을 좀 변화시키고 또 그들의 삶을 좀 행복하게 만들 수 있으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연극을 했거든요. 어, 그런 과정이 현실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어, 정치 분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천육 년도에 우연치 않게 어, 서울시 의원을 출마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고 정치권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연극을 할 때 관객과 함께 호흡하고 또 그, 그들을 감동시키고 뭐 이런 것들이 정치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대중 앞에 서서 대중을 또 특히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굉장히 이, 깊이 있는 진정성을 갖고 접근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그들을 결국 감동시켜서 변화를 이뤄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저는 제가 했던 연극과 또 지금의 정치가 저는 무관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진정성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짧은 기간이지만 십여 년 정도 정치하면서 제 본인의 선거, 공직선거 출마가 다섯 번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번의 실패의 경험이 있고요.
선거는 역시나 이기는 것이 더 좋겠죠. 근데 아, 제가 실패했을 때 어, 마음의 상처, 그리고 어, 특히 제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사실 정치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가장 어려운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무엇이 되는 것이 목적일 수는 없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 일을 함에 있어서도 현역 의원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굉장히 현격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현역 의원으로서 그 공적 권력을 어떻게 내가 활용하고 주민들에게 그 힘을 어, 다시 돌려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 보면 역시나 선거는 꼭 이겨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제가 선거 기간 내내 저는 관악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나왔고 또 누구보다 관악을 사랑하고 누구보다 관악에 대한 열정이 큰 후보다 이렇게 주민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우리 관악이 어떻게 변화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십여 년 동안 지방의원의 활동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이 돼서도 그 관악의 변화된 모습들을 쭉 그려오면서 지역에서 정치를 해왔습니다. 특히 관악은 과거 이십칠 년간 굉장히 많이 낙후돼 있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어, 저를 선택했고 그 선택 속에서 우리 관악이 발전돼야 되는데 그 공약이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통의 문제, 우리 지역엔 또 가장 현안인 사법시험 존치, 이거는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공정사회를 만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국가적 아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사법시험 존치를 이뤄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관악이 교육의 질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데 교육의 문제, 그리고 주거 환경의 문제, 뭐 다양한 문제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 갈 예정입니다. 특히 지난 보궐선거 때 약속드렸던 경전철 신림선 난곡선의 문제는 국토부의 승인을 이끌어냈고 지금 이제 착공을 이미 신림선의 경우는 했습니다. 예산도 이미 확보돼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관악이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 주민들한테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예. 요번 선거 하면서 조금 다소 아, 내가 청년인가? 내가 젊은 정치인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언제까지 이런 말을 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왔거든요. 아, 아니나 다를까 지금 국회에 들어와 보니 여전히 이 젊은 정치인들이 부족한 현실입니다. 저는 이것이 좀 시스테믹하게 제도적으로 우리 젊은 양질의 정치인들이 국회로 많이 진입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해왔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이십, 삼십 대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목소리들에 대한 요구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들을 대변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저도 어, 사실은 뭐 세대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어, 선거 다니면서 주민들께는 제가 마흔다섯입니다. 만으로. 네, 일하기 딱 좋은 나이 아닙니까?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가 아니라 일하기 딱 좋은 나이가 아니냐고 제가 주민들께 말씀드렸는데, 어, 나이를 좀 떠나서 우리 젊은 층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젊은 정치인들이 우리 국회로 많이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캐나다의 장 크레티앙이라는 총리가 그 우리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이분이 선천적으로 안면장애와 또 청각장애를 갖고 태어났는데 그걸 모든 걸 극복하고 본인이 이제 스물아홉 살에 하원 의원으로 당선이 되고 뭐 열 번 정도의 그 장관직을 수행한 후에 구십삼 년도에 어, 캐나다 총리가 됩니다. 세 번에 걸쳐서 총리를 연임하면서 어, 어려웠던 캐나다를 음, 강한 음, 국가로 만들어가는데 주역의 역할을 한 장본인인데, 선거 유세 기간 중에 누군가, 어, 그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한 국가의 총리가 될 수 있냐라고, 어, 질문을 했을 때 이분이, 예, 웃으면서 나는 비록 말은 잘 못하지만 거짓말은 안 합니다라는, 어, 말을 했다는 그 일화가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어, 정치가 모든 우리 국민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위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치가 되어야 되는데 지금의 현실 정치가 사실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런 것들 통해서 제가 현장에서 주민들 만날 때 좀 더 그 진정성 있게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게 저의 소망입니다.